팔월의 중순이 지나가는데 여름은 아직 우리와 작별하기 아쉬운가 봅니다. 연일 뜨거운 청춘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 더운 날 여러분들의 건강은 어찌 평안하신가요? 여름이 저문 끝자리엔 어김없이 가을이 오기 마련인데 무더운 나날은 가을을 더욱 재촉하며 우리를 기다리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지친 여름날 속에서 선선한 가을을 기다리다 보니 문득 모든 기다림이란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거기엔 우리의 작은 바람이, 때론 우리의 닿을 듯한 간절함이 지친 삶일지라도 그것을 넘어서게 만드는 작은 힘이 그 기다림이라는 단어 속에 숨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이처럼 간절한 바람과 힘을 담아 기다리고 있는 것이 또 있으신가요? 아마 설레는 어느 기념일을 기다리는 분도 있으실 것 같고요. 자녀나 손주의 출산 소식이나 오늘 저녁 가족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만찬 자리를 기다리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여름 무엇보다 우리를 기다리는 것은 즐거운 휴가가 아닐까요? 저는 칠월 첫 주에 벌써 그러한 시간을 누리고 와서 참 아쉽지만 쉼이라는 것은 참 좋죠. 지친 일상에 바삐 지나가는 삶 속에 마치 선물처럼 주어져 우리의 지친 몸과 마음을, 마음을 편히 풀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쉼은 왜 좋을까 하고요. 쉼이란 무엇이기에 그토록 기다려지며 우리의 몸과 마음은 자연스레 거기로 향하는 것일까요? 저도 문득 이런 쉼이라는 것에 대해 생각해보며 써보았던 시 하나가 있습니다. 쉼이란 무엇일지에 대해 여러분들과 생각을 공유해볼까 하여 잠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쉼. 밭을 갈다가 흙 사이 고개 내민 작은 꽃 하나 바라보는 것. 퇴근을 하다가 저물녘 붉게 물든 구름 하나 바라보는 것. 그리고 그대와 함께 살다가 그대의 눈을 바라보다가 문득 좋아 그저 웃게 되는 것. 아, 네. 쉬다 보면은 이상하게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밭을 갈다가도 잠깐 쉼을 취하면 언제부터 거기 피어 있었는지 보이지 않던 꽃 한 송이가 보이기 시작하고요. 퇴근길 버스에 기대어 문득 하늘을 보는데 노을로 붉게 물든 구름이 어찌 그리 고운지 고된 하루의 피로도 잠시 잊게 만들고요.
정처 없이 일상을 살다 보니 우리 사랑하는 이의 눈을 그 언제 봤었던가요? 쉬다 보니 서로의 눈이 보이고 그러다 보면 아, 그래도 이만한 사람은 없구나 하며 웃게 되는 것, 그것이 쉼이 아닐런지요. 바쁜 일상, 내게 주어진 일, 내 앞에 놓여진 사건에만 신경 쓰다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미처 관심 갖지 못했던 것들이 쉬다 보면은 이렇듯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도 바로 이와 같은 쉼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창세기 일 장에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그런데 그 창조를 보면 하나님은 일순간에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말씀하신 후 곧바로 다음 창조로 넘어가신 것이 아니라 창조의 선포, 쉼과 기다림, 그리고 경탄, 이러한 과정을 보내십니다. 창조의 선포, 쉼과 기다림, 그리고 경탄 말입니다. 첫째 날, 태초의 빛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광활한 공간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빛은 혼돈과 흑암을 가르며 영원한 무에서 존재의 장엄한 시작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저녁이 되며 또 아침이 되는 그 하나님의 시간 동안 그 빛의 모습을 충분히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첫째 날이 지나갑니다. 둘째 날, 물은 궁창 위와 궁창 아래로 나뉘어 하늘과 바다를 가릅니다. 하나님은 모든 우주적 질서를 조율하십니다. 모든 하늘과 땅과 물은 그들의 자유와 파괴적인 힘들을 거두어들이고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길들여지며 순응하는 법을 배워 나아갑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그 시간 동안 충분히 그 모습을 바라보십니다. 그렇게 또 둘째 날이 지나갑니다. 이제 셋째 날이 되자 수많은 씨앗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라납니다. 작은 그 씨앗들이 굳고 단단한 대지를 뚫고 올라와 생명을 피워내는 그 장관. 줄기가 뻗어나가고 잎이 자라고 꽃이 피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꽃은 자신이 아름답다고 자랑하거나 과시하지 않습니다. 햇살과 바람과 비를 통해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자신의 그 아름다움으로 그저 영광 돌릴 뿐입니다. 역시나 하나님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그 충분한 시간까지 그러한 과정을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이 셋째 날 끝에 비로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고요.
말씀을 통한 창조의 선포, 그리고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는 시간까지의 쉼과 기다림, 그리고 다 이루어진 그 모습을 보시며 하시는 하나님의 경탄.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하루 또 하루, 하루 또 하루가 지나 총 여섯 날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일곱째 날에 이르러 비로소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안식하셨을까 하고요. 하나님이 기력이 쇠하셨던 것일까요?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이 모든 피조 세계를 창조하시는데 힘이 많이 드셨던 것일까요? 그래서 쉼이 필요해서 이 날을 정해 쉬신 것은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지만 각 날에 진행된 창조의 과정들을 다시 돌아보니 하나님의 안식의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각 날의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는 시간 동안 그 모습을 바라보시고 그 끝에 경탄하셨듯이 창조의 그 궁극적인 완성 이후 하나님은 역시나 그 안식을 통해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경탄하실 때를요. 창조의 완성이 이제 모두 이루어진 그 일곱째 날, 이제 궁극적으로 이루어진 모든 피조 세계는 하나님께 저마다의 모습으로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습을 바라보시며 경탄하십니다. 피조물들의 영광 돌림과 하나님의 경탄하심, 이 쌍방의 순전하고 놀라운 친교적인 교제는 바로 태초의 예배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는 한 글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 글을 읽었을 때 단지 글로만 된 내용뿐이었는데 그 장면이 머릿속에 그려지고 상상되면서 너무 아름다워서 그 장면이, 장면에 너무나 반해버린 그런 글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이 글이 무엇이냐면 유대 랍비들의 창세기 해설서인 베레시트 랍바라는 문서에 나오는 한 대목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첫 안식일 저녁에 해가 졌으나 빛은 계속 비추었다. 그런 중에 모두가 찬송을 시작하는데 기록된 것처럼 온 하늘 아래 그들은 하나님께 찬송을 부른다. 유대인들의 시간 개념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했던 것처럼 이 창세기를 따라서 저녁부터를 하루의 시작으로 삼습니다.
첫 안식일 저녁이라는 말은 안식일이 끝날 때가 아니라 안식일의 그 시작을 말합니다. 그 날에 해는 졌으나 아직 다하지 않았던 잔잔한 노을빛은 계속 세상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 모든 천사와 하늘과 바다와 별과 초목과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명들, 즉 그 피조된 그 모든 것들이 저마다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찬송을 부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안식이라는 자신의 비워냄의 시간을 통해 그런 그들과 사귐의 시간을 갖습니다. 세상 이토록 아름다운 그 일곱째 날이 어디 있었던가요? 모든 피조 세계와 하나님의 거룩한 사귐. 태초의 이 날은 기록된 것처럼 진정 복되고 거룩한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냐 한다면 우린 더 이상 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무슨 요일이죠? 네, 토요일입니다. 한 주에 칠 일째 되는 날, 즉 일, 월, 화, 수, 목, 금, 토, 토요일이 안식일입니다. 더 정확히 한다면 아까 말했듯이 유대인의 시간 개념은 저녁부터가 하루의 시작이기에 금요일 저녁부터 해서 토요일 저녁까지의 시간이 바로 안식일이고, 지금도 유대인들은 바로 그 시간대를 안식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린 이 시간대에 안식일이라 하여 지키지도 기념하지도 하나님을 생각하거나 영광을 돌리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는 그 토요일인 안식일보다 지금 우리가 모인 이날, 즉 안식 후 첫날이라는 이 일요일을 더 의미 있는 날로 지키며 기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돌아가시고 삼 일째 되던 날, 즉 안식일인 토요일을 지나 일요, 일요, 일요일인 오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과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즉 안식일이 창조의 완성에 초점을 맞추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라면 주님의 날이라 불리는 이 주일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완성에 초점을 맞추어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며 기억하고 예배하는 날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도 안식일이냐 주일이냐 하는 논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에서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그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멘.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clears throat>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식일 준수는 그들이 애굽, 애굽의 노예 상태였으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여 쉼을 누리게 하셨음을 기념하여 지키라 하였습니다. 바울은 하지만 그런 의미를 넘어서 참된 안식의 의미, 즉 애굽의 종되었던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에 노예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궁극적 쉼을 누리게 되었기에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안식일의 본질이라 말씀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미리삭을 먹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왜 안식일에 그런 짓을 하냐 했을 때에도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도 역시 안식일이라고 하는 그 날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는 예수님이 그 날의 주인이라는 말씀입니다. 또 로마서 십사 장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낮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즉 이 말씀은 안식일을 낮게 여기는 사람, 주일을 낮게 여기는 사람, 또 똑같이 여기는 사람 다양하지만 역시나 그 날 자체에 무슨 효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하고 날에 안식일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된 안식의 의미가 있음을 역시나 말씀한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따라 초대교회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전통적인 안식일의 의미에 더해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시고 궁극적 쉼을 통해 영생을 허락하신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이 부활하신 바로 이날에 기념하게 되었고, 바로 이 주일에 창조의 완성과 구원의 완성이라는 그 두 가지 의미를 모두 담아 오늘에까지 이르러 삼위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그 날을 자체가 중요하고 그것을 지키냐 마냐 하는 것이 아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본질적인 의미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린 지금은 주일을 지키지만 삼위 하나님을 예배하기에 안식의 의미 또한 결코 지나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안식의 의미를 살펴본다면 바로 이날엔 아주 재미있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시간 속에서 우리와 만나겠다 하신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밤 약속을 잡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보통 언제 만날까 하는 시간을 잡고 그리고 어디서 먹을까 하는 장소를 잡습니다. 즉, 시간과 장소가 주어져야 그 어느 사람과 약속 가운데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겠다 하신 이날은 장소가 없습니다. 단지 시간뿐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교회라는 건물을 통해 특정한 공간을 만남의 장소로 삼아 지금 예배하고 있지만 태초의 안식일엔 공간은 없고 거룩하고 복되다 하는 그 시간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나타내는 바는 무엇일지요? 아브라함 요슈아 헤셀이라는 유대인 신학자는 바로 이러한 공간과 시간의 개념에 주목하여 안식의 의미를 해석합니다. 이 세상을 보면은 일명 공간의 가치들이 존재합니다. 인간이 이룩한 화려한 문명들, 피라미드와 같은 거대한 무덤과 화려함의 극치를 뽐내는 궁궐들, 그것들은 권력의 힘과 그것을 소유한 자의 능력을 상징하고, 현대에도 높은 건물과 화려한 빌딩들은 재력과 자기 과식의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일명 브이아이피들만 드나들 수 있는 공간이 있는가 하면 아무나 출입할 수 없고 허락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아직도 존재하며, 여름에 엄청난 물을 뿜어대는 한 가수의 공연 티켓이나 인기 트로트 가수의 콘서트에 입장하는 것은 그 세계의 사람들에게 부러움과 선망의 대상 또는 평생의 소원까지 되곤 합니다. 이렇듯 그 공간이 부여한 가치를 획득하기 위해 사람들은 일을 하고 마땅한 비용과 대가를 지불하며 그것을 얻기 위해, 그것을 누리기 위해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공간에 대한 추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해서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의 모습, 그것은 무엇을 획득하기 위한 삶일까요? 하루 세끼 입에 풀칠만 하면 그것으로 충분히 족하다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일하는 일, 벌어들이는 소득, 그것은 조금이라도 나은 환경과 집과 더 넓은 평수의 공간을 얻기 위해, 또는 보이는 재력이라 할 수 있는 자동차라는 그 공간을 획득하기 위해, 또는 자녀의 뒷바라지, 뒷바라지에 대한 목적이 유명한 중고등학교나 명문 대학이라는 그 공간에 들어가기 위해, 또는 명예를 드높일 수 있는 자리나 더 나은 힘과 부를 부릴 수 있는 권세의 그 자리를 위해, 우리도 마찬가지로 공간을 벗어날 수 없이 공간에 매여 공간을 획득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벗어날 수 없는 공간의 굴레 속에 우리는 매여 있고 여기를 보고 저기를 봐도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공간의 매력과 공간의 유혹이며 공간의 가치를 획득하기 위해 하루 또 하루 땀 흘리고 수고하고 시간을 흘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삶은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감각을 앗아갑니다. 한 주를 살아가는 이 삶의 굴레는 우리가 이 땅에서 노동, 노동하고 호흡하며 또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매체들의 영향받는 이상 수없이 우리를 공간의 가치 속으로 이끌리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성경은 그 어디에서도 이러한 공간을 강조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공간에 대한 추구도, 공간에 대한 움켜짐도, 공간에 대한 소유도 강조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놀라운 것은 우리가 참 생명이요, 참 진리요, 모든 것 가운데 모든 것이라 고백하는 하나님은 공간 속에 자신의 가치를 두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자신을 공간이 아닌 시간 속에서 우리와 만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시간 속의 거룩함, 곧 안식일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이런 목소리를 들려줍니다. 때론 공간의 가치에 치여 사는 우리에게 높은 이상을 쫓다 좌절하고 무거운 멍해진 삶에 주저앉고 인간의 유한성으로 인해 영원한 가치를 잊고 살며 그러다 보면 패배와 좌절뿐인 우리 인생에게 그러할지라도 내가 이 시간 속에서 너를 기다리겠다. 이 날이 돌아올 때마다 기억하렴. 내가 여기서 언제나 너를 기다리겠다. 네가 나에게 돌아올 때에 너의 그 모습이 못다, 못다 핀 꽃일지라도 찬란하지 못해 꺼져가는 별빛이라도 대지를 뚫고 나올 힘이 없는 연약한 순일지라도 그럼에도 내가 여기서 너를 보니 참으로 좋구나 하며 너를 기다리겠다. 공간의 가치에 매여 살아가는 인생아, 그러니 이 시간 속에서 내가 여기 있음을 기억하렴 하는 바로 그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한 주라는 삶을 살다 보면 공간의 가치에 치여 살다가 우리가 마주, 마주치는 것은 패배와 좌절뿐이며 우리의 신앙이 견뎌야 할 것은 오직 연약함뿐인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불안 속에서도 그 연약함 속에서도 우리는 결코 최후의 절망에 굴복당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이 언제나 거기서 우리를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매주마다 돌아오는 우리가 마주하는 이 시간이 바로 그러한 시간입니다. 공간 속에 계신 주님이라면 우리가 찾아가야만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 속에 계신 주님은 어김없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쉼이 필요 없으신 분이 쉼을 작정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말씀하셨는데, 이 날만큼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삶을 비워낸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하나님도 자신의 시간을 비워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이날에 하나님을 마주하기 위해 쉼의 공간을 내어드리지 않을 수 있을까요? 공간의 가치는 필연적으로 시간을 희생시킴으로써 성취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공간을 위해 시간을 내어 던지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그 시간을 영원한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해 기꺼이 내어 놓을 수 있는 우리가 됩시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발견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쉼에 우리의 쉼이 닿을 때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이 공간을 정복하셨다는 것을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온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모습은 모든 공간을 다스리시며 그것을 정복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그 모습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치열하게 살아가는 공간 속의 삶, 때론 우리를 좌절시키며 비교시키며 낙담하게 만드는 공간 속의 삶, 우리를 선망하게 만들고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허기짐으로 몰아넣는 그 공간 속의 삶, 그것이 절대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것 또한 단지 피조된 것이요, 그것에 너의 삶을 투신하며 그것에 너의 생명을 내어 던질 필요가 전혀 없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공간을 지배하며 다스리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쉼의 자리, 우린 거기에서 우리를 계속되는 갈증으로 몰아넣는 공간이 아닌 참 생명수를 마시며 다시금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공간을 정복하신 하나님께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어 그 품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안식, 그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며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신학대학원에 다니던 시절 교회사를 가르치시던 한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강의도 굉장히 잘하시고 인품도 훌륭하시며 학생들 사이에 소위 인기가 많으신 그런 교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수님에게도 단점이 한 가지 있으셨는데 과제를 무지하게 많이 내시는 그런 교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가끔 저녁 시간에 학생 식, 학생들이 밥을 먹는 학생 식당에 출몰하셔서 이렇게 홀로 밥을 드시는데 어느 날은 저와 한 친구가 저녁을 먹는 그 시간에 그 교수님이 출몰하신 것입니다. 저와 그 친구는 서로 용기를 내서 오늘 교수님 앞에 앉아서 같이 밥 먹자고 그렇게 해서 함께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여러 대화들을 나누었는데 아직까지도 교수님이 해주신 한 말씀이 귓가에 남아있습니다. 교수님이 밥을 드시더니 우리를 향해 갑자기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영성이 어디서 오는 줄 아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동일한 질문을 던져봅니다. 진정한 영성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네, 기도에서 올 수도 있고 말씀에서 올 수도 있으며 예배하는 삶 또한 경건의 삶을 통해 올 수도 있을 듯 합니다. 무엇 하나 잘못된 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교수님은 이 모든 것들을 포괄하는 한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정한 영성은 쉼에서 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혹시 너무 공부나 사역에 매진하지 말고 가족이 있으면 가족과 함께 충분한 쉼을 누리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식사 후에 아직도 그 제 친구와 나누었던 대화가 생각납니다. 진정한 영성은 쉼에서 온다고 하신 분이 우리에게 과제는 그렇게 많이 내냐고 말입니다. 물론 이 말은 서로 농담으로 한 말이지만 그 당시 신대원 일 학년 일 학기에 아주 풋풋한 때여서 그런지 교수님이 해주신 그 말씀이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고 가슴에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그 의미를 조금씩 알 듯합니다. 제가 처음 그 시를 언급했을 때 그런 말을 나누었었습니다. 쉬다 보면 이상하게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고요. 한 주간 동안 또 바삐 살아오신 여러분, 벗어날 수 없는 공간의 가치 속에 또 달리고 달려오신 분들, 오늘 이 하루 우리 그 잠깐 멈춤의 시간을 가져봅시다. 그러다 보면 보이지 않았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며 우리를 향한 지극한 그 사랑이 보이며 태초에 여전한 그 눈으로 우리를 보시며 내가 너를 보니 참으로 좋구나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것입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은 어느 특정한 날이 중요하지 않다 말씀하였습니다. 안식은 주님 안에 있다 하였습니다. 즉 오늘 이 날뿐만이 아니라 반복되는 하루하루의 끝, 그 저녁의 쉼의 시간, 때론 새벽에도, 때론 수요일이나 금요일의 고요한 시간에도 바로 그 시간이 안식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잠깐 멈춤하며 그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을 향해 비워낸다면 하나님이 거기서도 그 시간 속에서도 우리를 찾아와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한 주의 안식과 일상의 안식, 그 참된 우리의 안식의 시간을 통하여 공간의 가치에 끝내 굴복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있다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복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